여러분들 기독교 카톨릭한테 어떻게 잘못 배웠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사탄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마음에 천국이 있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거래요. 여러분 이 말 믿으셔요? 이 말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 맨 처음에 이 말을 누가 했었냐면요, 루시퍼고요. 그 다음에 이 말을 했던 게 엘로힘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말을 했던 게 발락이었고요. 그 다음 이 말을 했던 게 바알제불이에요. 지금 하나님 이름을 엘로힘이라고 하는 애들은 언어를 풀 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최초 언어가 히브리어 같으세요? 아니야. 그럼 하나님의 최초의 언어가 라틴어 같으세요? 아니야. 근데 라틴어가 더 가까워. 라틴어가 왜 금기됐는 줄 아세요, 여러분? 라틴어는 여러분에게 솔로몬과 같은 힘을 가져다 주게 할 수 있어. 이게 무, 무슨 말인지 모를 거야. 라틴어가 왜 금기냐면, 라틴어는 솔로몬이 아시죠? 다양한 신을 섬기면서 마법을 쓸 수 있었단 말이야. 마법과 능력의 개념을 잘 엮여져 있는 게 라틴어야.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래서 라틴어는 금지시켜야 돼. 왜 라틴어를 금지시키냐면, 라틴어를 많이 아는 상태에서 고대의 서책이 하나 있는데 그 고대 서책에 능력을 쓰는 서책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게 숨겨놨는데 저희 누가 숨겨놨냐면 사단의 회당들이 지들만 써먹으려고. 그래서 지-, 사단의 회당이 지하 깊은 곳에다가 숨겨놨어. 맨 처음에는 바티칸에 숨겨놨는데 얘네들이 바티칸 어디에 이동했다면 또 어디 딴 데다 숨겨놨겠지. 어쨌든 하늘이 다 지켜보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그 서책으로 라틴어를 쓰면 그 라틴어에서 재료도 다 써져 있어요. 약초, 약초도 써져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박쥐피, 뭐 예를 들어서 황금 박쥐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뭐 뭐 뭐 뭐 뭐 뭐 이거를 배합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거기다 대고 라틴어로 이렇게 말해라 하면 돼. 그게 진짜 여러분 아실 수가 없어. 그래서 이런 개념 때문에 라틴어를 금지시켰다. 그러니까 라틴어도 하나님의 언어가 아니지만 많이 활용됐다, 천사를 통해서. 그래서 라틴어 그 위에 있는 고대 언어가 하나님의 언어다. 그래서 히브리어를 밑바탕으로 헬라어를 밑바탕으로 예를 들어서 라틴어까지 조금 섞어서 하나님의 이름 그걸 풀라고 노력을 한다고 치면 오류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해야 돼요. 뭐를 경청해, 경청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분명히 나는 여호와 야훼라고 부르는 것은 허락하였다라고 했으면 그냥 무조건 여호와 야훼라고 불러야 되는데, 사단의 회당이자 타락한 천사이자 악마들한테 점령당한 인간들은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찾겠다고 난리 부르스를 쳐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엘로힘이야.